지금은 현재 저희 윈도우로 구동을 한 거고요. 뭐 아시겠지만 고객분 윈도우에도 마찬가지고 저희 윈도우로도 지금 동일합니다. 씨피유는 라이젠 구천팔백 엑스쓰리디인데 상당히 버벅거린다. 그리고 점유율도 높다 말씀하셨고, 제가 지금 테스트를 했을 때 상당히 느려요. 그리고 암만 수랭이 좋다 해도 구천팔백 엑스쓰리디 시네벤치 돌렸을 때 온도가 삼십팔 도밖에 안 나와요. 오천이백. clock은 뭐 좀 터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상당히 버벅거리면서 느리다. 씨피유 온도가 안 올라간다. 시네벤치 점수를 봤을 때 현재 예상 점수가 이천육백육십 점 나옵니다. 말이 안 되는 점수예요. 네. 저희 윈도우로는 여러 개를 물려가지고 돌리기 때문에 구천팔백일 때 보면 이만 천구백 점 나오죠. 요 정도는 돼야 되는데 이만 천 나와야 될 얘가 지금 이천육백 점 나오니까 십분의 일밖에 안 나오는 거죠. 한 사이클 돌리는데도 너무 느린 거예요. 두 바퀴 돌리는데 지금 십 분 가고 있어요. 이거는 문제가 있다. 바이오스 업데이트도 고객분이 하셨기 때문에 지금 제가 테스트 해볼 거는 씨피유고요. 구천팔백 엑스쓰리디 제가 장착을 해서 똑같이 진행을 해볼게요. 제가 봤을 때는 문제가 있습니다. 언제부터 그랬어요? 언제부터 그랬어요? 증상이?
삼 일 전부터 그냥 게임 켜놓, 켜놓고 딴 것 좀 하고 있는데 게임이 멈춰 있더라고요.
네. 갑자기.
네.
구매한 지 얼마나 됐어요?
한 두 달?
두 달?
네.
두 달밖에 안 된 거면 <laughs>
그냥 프로그램 문제인가 해서 혹시.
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컴퓨전으로 가야죠.
네.
두 달밖에 안 됐는데. 사실 두 달 됐고 구입처가 있고 하면 산대로 가야죠.
네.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네.
만약에 똑같으면 보드죠. 씨피유 교체하고는 조금 기다려야 됩니다. 아시죠?
네.
예. 트레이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려요. 이 팬속은 나중에 컴퓨전 가시게 되면 라디팬이 좀 시끄러우니까 바이오스에서 팬 속도 조절을 좀 해달라고 하세요.
네.
알피엠을 낮추면 좀 조용해지거든요. 지금 천칠백, 천구백은 좀 높아요. 원래 모델이 그런 것 같은데 좀 낮춰서 조금 더 조용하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좀 낮춘다고 씨피유 온도가 막 올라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네. 현재 아이들 시 온도는 사십삼 도 정도 되고요. 지금 씨피유 점유율 칠 퍼센트, 삼 퍼센트 물론 왔다 갔다 합니다. 이거는 아까는 시네벤치 돌렸을 때 사십 도 정도밖에 안 됐잖아요. 삼십팔 도, 사십 도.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온도예요. 돌고 있고요. 보드인가? 그리고 얘도 안 올라가네. 씨피유가 아니구나. 메인보드인가? 씨피유 전압을 제대로 못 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씨피유가 아니었네. 온도가 사십삼 도. 요거 한 바퀴 돌아서 시네벤치 점수 몇인지 그거까지만 확인할게요.
네.
이게 흔한 건 아니거든요. 제가 지금 특이해서 사실 영상 촬영 안 하려다가 지금 하는 거거든요.
네.
이런 경우들이 흔하지 않아요.
자, 지금 한 바퀴 돌았거든요. 지금도 동일하게 점수 보면 예상 점수가 아까보다는 조금 높긴 하지만 말도 안 되는 수치죠. 삼천십삼 점. 이 정도는 진짜 뭐 말이 안 돼요. 일단 끄고 고객분 씨피유 저희 메인보드에 꽂아서 로드 테스트로 한 번 더 돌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마무리할게요. 이건 문제가 있다. 근데 특이하다. 흔하지 않는 증상이다. 바이오스 업데이트 했고 윈도우도 다시 깔아보고 에스에스디도 교체해보고 일단 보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게 정상이에요. 움직이는 것부터 빠르죠?
네.
뭐 휙휙휙 돌잖아요. 이렇게 돌아야죠. 씨피유가 구천팔백인데 온도가 사십 도라는 건 말이 안 돼요. 지금 메인보드 교체를 한 거고 고객분 씨피유, 고객분 메모리고요. 시네벤치 돌렸을 때 온도 팔십사 도. 공랭 붙여서 아까 제가 팔십 도, 구십 도 사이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딱 그 포지션이 나오죠. 이렇게 돌아야 돼요. 그러면 한 이만 천 정도 나오겠죠. 이만 이천칠백구십삼 점수 여기 있죠.
네.
예, 정상. 메인보드 불량. 보드가 문제가 있다.
그냥 쓰다가도 그냥 불량이죠?
아, 뭐 기계는 뭐 쓰다가도 고장 나기도 하고 하죠. 근데 중요한 거는 구입한 곳이 있고 두 달밖에 안 됐고 그러면 글로 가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구매한 지 얼마 안 되면 구매처로 가셔야 됩니다. 이 얘기 안 해도 당연히 고객분 구매처로 가실 거죠.
네.
가야죠. <laughs> 보증기한 에이에스 받아야 되니까. 네. 보드 불량입니다. 네, 잘 돌아요. 흔하진 않다. 저도 씨피유 문제인가 싶었거든요. 근데 씨피유는 아니었어요. clock만으로 봤을 때는 똑같은데. 아까 오천이백, 오천백 clock 나왔었거든요.
네.
clock은 괜찮은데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컴퓨터 가셔가지고 잘 에이에스 받으시고 가능하다면 아까 라디 상단 팬 조절을 좀 해서 약간만 좀 더 조용하게 해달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거는 뭐 해줄 수도 있고 안 해줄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 끄도록 할게요. 또 궁금한 건 없으시죠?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라이젠에 제가 씨피유를 좀 빌려달라 해가지고 동일 모델로 교체를 하게 되네요. 사실 동일 모델로 교체 테스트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저희가 씨피유를 다양하게 다 가지고 있질 않아서 메모리하고 씨피유하고 원래대로 고객분 보드에 꽂아서 드릴게요. 마무리하겠습니다.